요즘 너무 불안하시죠? 아이가 무얼 해도 안심이 안 되시죠? 요즘 부모님 사이에서 이런 말 정말 자주 제가 듣는데요. 저도 아이를 키우는 부모로서 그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단순히 불안을 없애는 법이 아니라 이 감정의 본질을 들여다보고요, 그걸 자녀교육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요, 총 세 가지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 드려볼게요. 자, 첫째, 불안은 결함이 아니라 바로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요, 생존 본능의 신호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두운 골목길을 걸을 때 낯선 사람이 다가오면 움찔하죠. 그게 바로 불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이 위험을 예측해서요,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방식이에요. 근데 요즘은요, 모기 한 마리만 날아와도 경보음이 울릴 정도로 이 시스템이 과하게 민감해졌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아이가 늦게 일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너 이러다 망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들, 아, 정말 많으시죠? 여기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불안은 고장난 게 아니라 살아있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자, 둘째, 불안은요, 과잉 계산에서 시작돼요. 그러니까 부모의 뇌는요, 마치 미래를 예측하는 시뮬레이터처럼 작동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 성적이 한번 떨어지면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 이제 대학은 글렀구나. 인생이 망가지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까지 나아가는 거죠. 우리 뇌가 최악의 시나리오를 미리 계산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학시험 한번 망쳤다고 바로 학원 상담 예약하고 커리큘럼을 엄마가 몽땅 다시 짜는 경우가 있죠. 또는요, 아이가 말이 없다고 해서 아, 얘 우울증인가? 어, 어떡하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하루 종일 불안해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지금의 걱정을 그러니까 미래 전체로 확대하지 않는 거, 이 한 줄만 기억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셋째는요, 불안은 눈으로 전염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보다 표정이 먼저 전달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아이를 깨울 때 엄마 아빠 표정이 굳어 있어. 그럼 아이는 아무 말도 안 해도 아, 오늘은 뭔가 내가 잘못하면 큰일 나겠네, 이런 느낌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야, 넌 왜 아직도 준비 안 했어? 이런 말보다 무서운 건요, 아무 말 없이 찌푸린 부모의 얼굴이에요. 그게 더 아이들한테는 강한 메시지로 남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아이들은 부모의 말보다 표정을 먼저 배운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세 가지 핵심이었고요. 추가로 말씀드리면 불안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넷째는요, 정보 과잉 시대예요. 작은 문제에도 우리는요, 큰 재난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핸드폰만 켜도 하루 세 번은 불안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뉴스, 건강, 교육, 뭐 타인의 에스엔에스, 왜 이렇게 잘난 사람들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요, 정보 자체가 아니라 그 정보를 해석하는 우리 마음의 기준이요, 너무 낮아졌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에스엔에스에서 누군가 영어 일기 쓰는 걸 봤어요. 그러면 아, 우린 지금 애 받아쓰기 하고 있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또 불안이 밀려오는 거죠. 그래서 딱 한 줄 제가 요약하면요, 불안을 키우는 건 정보가 아니라 그 정보를 받아들이는 우리의 뭐다? 해석이라는 겁니다. 자, 다섯째는요, 우리의 아이에게 감정 백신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을 피하는 게 아니라 이 불안을 다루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은 아이가 감기 한번 걸려도요, 부모님들이 어떠세요? 하루 종일 안절부절 못하시죠? 그런데 정서도요, 그렇게 과잉 보호하면 정작 중요한 순간에 감정을 다룰 수 있는 힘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또 예를 들어 볼게요. 아이가 실수했을 때, 아, 다음엔 더 잘하면 되지가 아니라 엄마가 해결해 줄게 하고 대신 나서는 경우에는, 또는 친구랑 다퉜다고 바로 학원을 옮겨주는 일들. 그러니까 기억하십시오. 불안에서 도망치는 게 아니라 그걸 다룰 수 있는 아이로 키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 마지막 여섯째는요, 불안을 없애려 하지 말고요, 다루는 법을 익히는 거예요. 완벽하게 이 불안을 방어하려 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뭐가 그렇게 불안하지? 스스로 물어보는 연습을 먼저 하셔라. 정확히 뭔지 모를 때 이 불안이요, 괴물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그 정체를 알게 되면요, 자꾸 아, 이건 내가 다룰 수 있는 거구나 라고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적이 떨어지면 안 돼 라는 말 뒤에 나는 우리 아이를 믿지 못하겠어? 사실 이런 마음이 숨어 있잖아요. 그래서 정리하면 불안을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걸 작게 쪼개고요, 구체화해서 다루는 연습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불안을 다루는 모습 자체가 그게 바로 부모가 하셔야 할 교육이라는 거예요. 자, 불안은요, 없앨 수 없습니다. 하지만 훈련할 수는 있습니다. 부모가 불안을 다루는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는요, 아, 저런 불안이라는 감정을 조절할 수 있구나, 이렇게 배우는 거예요. 엄마도 불안해하네. 근데 중요하지 않게 다루네? 그러니까 이걸 보는 아이는 자기 감정을 감추지 않는 법, 두려움을 견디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운다는 겁니다. 자, 백삼동 엄니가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불안은요, 결함이 아니다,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 부모의 불안은 말보다 표정으로 전염된다. 셋째는요, 아이에겐 감정을 다루는 면역력이 필요한 시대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덜 완벽하지만 진심인 부모님을 응원합니다. 자, 지금까지 백삼동 언니 김성곤 교수였습니다.